네, 안녕하세요. 코매정입니다. 현재 2023년 4월 19일 수요일이고 오후 4시 41분경 촬영 중입니다. 자, 지금 엑시인피니티 볼 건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엑시는 하락 parallel 채널을 유지 중이라 이 채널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어느 정도 지켜보다가 과감한 결단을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최근 엑시가 채널 상단 저항선을 뚫으며 이탈을 하였고 이로 인해 하락 추세를 벗어났다고 판단이 되고 있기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엑시를 분석을 하여 앞으로 어떤 움직임으로 이어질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최적의 판단일지 영상을 통해 설명을 드려볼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성투하시는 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최근 3월 24일 문자로 7번 남겨주셨던 분한테 솔라가 크게 슈팅이 나올 것으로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며 오후 1시경 문자로 350원의 매수가 잡아둔 후 약 110% 수익 구간인 750원 이상에서 짧게 수익을 보고 나오자고 말씀을 드렸고, 예측대로 750원까지 올라와주며 정보 드렸던 분한테 최소 110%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런 장에서도 어떻게든 분석을 해드리며 단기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지만 영상으로만 정보를 알려드리기에는 시장의 움직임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꼭 문자 3번 남겨주셔서 지금 같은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꼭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엑시는 올해 1월 말부터 하락 parallel 채널 형성을 한 뒤 두 달 넘게 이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4월 7일 채널 상단 저항선을 뚫어주려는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현재에는 이 채널을 이탈을 하며 상방으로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을 보았을 때 엑시는 하락 추세를 이겨낸 뒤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고, 오랫동안 유지를 했었던 저항 추세선을 이탈을 한 만큼 한동안은 상방으로의 흐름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능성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이유는 최근 비트코인이 시장에서의 도미넌스를 높여가며 단독 질주를 하였던 상태고, 이런 독주가 끝난 뒤 조금씩 알트코인들 쪽으로 자금이 몰려주는 상황인 만큼 엑시는 추가적으로 자금이 더 들어와주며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입니다. 하지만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이 급등이 나온다고 해도 바로 저항을 맞으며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 익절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매우 빈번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올해 세계 경제는 고금리가 인하가 되지 않고 유지가 되는 건 거의 확정이라 다시금 하락장이 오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최근 트렌드 자체가 장기적인 관점으로만 투자를 할 경우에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수익을 놓칠 확률이 높아져 단기적으로 실시간 대응을 통해 이윤을 쌓아 나가는 매매 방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또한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 분위기에서는 매매를 할 때 이슈적인 부분과 기술적인 분석을 병행을 해야만 살아남을 수가 있는 시기이고, 이런 정보들이 부족하다면 당연히 다른 투자자들보다 수익을 보실 수 있는 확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이런 시장 흐름에 맞춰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전략과 여러 플랜들을 전부 짜놓은 상태이니 하나하나 빠지지 않고 일체 비용 없이 다 도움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남겨주셔서 매일 단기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코인과 정보들 무료로 편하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최근 영상을 통해 문자 남겨주셨던 분한테 솔라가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을 한 상황이고 이전 상승으로 인해 상단 매물이 많이 소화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슈팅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며 매수가 350원에 걸어둔 후 목표가는 750원 이상의 매도 설정을 해두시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 분석대로 750원을 돌파를 해주며 매수 사인 따라와 주셨던 분에게 최소 110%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시작이 되고 상승 추세가 나오며 대다수의 코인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아직은 불장이 찾아왔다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올해 후반기는 돼야지 금리 인상이 종료가 될 예정이고 인플레이션이 회복세를 보일 시기가 와야지 서서히 불장이 찾아올 거라 판단이 되기 때문인데, 이때가 오면 재작년 불장처럼 몇십 배는 상승을 하는 종목들이 분명히 나올 거라 지금 같은 시기에 조금씩이라도 각자 계좌 사이즈를 늘려두셔야 기회가 찾아올 때 확실하게 잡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내 시드 지키면서 수익 쌓아갈 수 있는 플랜들도 전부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리며 기회 잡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릴 테니까 꼭 아래 번호로 3번 문자 남겨주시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가 이렇게 무료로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저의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제 정보를 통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래 몇 개월 동안 여러 정보들로 큰 수익 안겨드리면서 구독자분들 빠르게 올라오시는 거 다들 보이실 텐데, 거듭 말씀드리는 것처럼 구독자 10만 명 달성할 때까지만 무료로 정보 드릴 예정이니까 꼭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